마태복음 육 장 구 절로 십삼 절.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주께 가르침을 받은 대로 말씀을 따라 기도하오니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들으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 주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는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땅에 거하며 하나님 아버지는 거룩하시고 우리는 죄인이며 하늘의 아버지는 전능하시고 우리는 심히 연약하나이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겠나이까? 그러나 아버지께서 보내주신 독생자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았사오니 이보다 더 큰 은혜는 없나이다. 모세가 광야에서 놋뱀을 든 것처럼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셨고 모세의 놋뱀을 바라본 자들이 생명을 얻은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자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었나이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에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오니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영접하여 주옵소서. 약속의 말씀대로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여겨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 되고 죽을 자가 아니라 사는 자가 되었나이다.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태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아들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니 이보다 더 큰 복은 없나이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는 우리의 안고 서는 것을 다 아시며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다 아시고 우리의 생각까지도 아시고 가장 선한 것으로 주시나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존귀하신 이름을 찬송하오니 우리의 찬송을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하늘의 천사들과 땅의 사람들과 모든 만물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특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사람들에게서 크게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택하심을 받은 백성들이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사람들이 지금은 죄로 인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과 아들의 이름을 알지 못하나 때가 되면 알게 되리니 주의 자비함을 나타내시어 저들도 우리처럼 아버지께 경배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은 거룩하시니 영원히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외에는 창조주도 없고 신도 없으니 신이라 칭하고 주라 칭하는 자들이 많으나 저들은 단지 피조물이나이다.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참칭하고 욕되게 하였으므로 최후 심판의 날에 영원히 불못으로 들어가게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 존귀하시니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전지전능한 하나님이시고 온 세상 만물의 통치자이시고 형용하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사랑의 본체이시며 만군의 하나님이시며 영원히 빛나는 이름이시니 영원 무궁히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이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하심처럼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를 하늘의 빛으로 충만하게 하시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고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다스리시니 그 나라는 쇠하거나 망하지 않나이다. 간절히 원하고 바라오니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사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속히 임하게 하옵소서. 교회와 가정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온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만물이 사람들의 죄로 인하여 신음하오니 다시금 태초에 계획하신 나라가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가 사는 세상이 그리스도와 다스리는 나라가 되고 모든 거짓과 악이 사라지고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속히 이루어져 모든 영혼들이 진리를 알게 하시고 구원받게 하옵소서. 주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세상의 모든 것은 예수님의 것이니 아버지께서 예수님께 맡기셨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에게 주셨나이다. 마귀는 물질로 우리를 시험하오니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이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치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식을 삼고 먹고 마시고 입는 것으로 염려하지 않게 하옵소서. 세상에 사는 동안에 근면하고 성실하게 하시고 가난한 자들을 외면하지 말고 사랑으로 돌보게 하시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게 하옵소서. 주 하나님이여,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육신이 연약함으로 죄가 머리털보다 더 많습니다. 우리의 죄가 크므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으니 다시는 죄 가운데 빠지지 않도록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것처럼 또한 우리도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자들을 용서하오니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조건 없이 구원하신 것처럼 우리도 사람을 차별하지 말고 내 몸을 사랑하듯 사랑하게 하옵소서. 주 하나님이여, 우리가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히지 않도록 하나님과 화목하고 이웃과 화목하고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게 하옵소서. 주 하나님이여, 우리는 감정에 이끌릴 때가 많으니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모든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사랑으로 용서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우리의 체질이 연약하오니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지켜 주옵소서. 마지막 때가 되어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돌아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이다. 마귀는 생명의 면류관을 뺏으려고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유혹하고 시험하며 물질과 쾌락으로 올무를 놓고 고난과 질병으로 믿음을 빼앗으니 우리를 악한 영들에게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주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게 하시고 성령 충만한 믿음으로 항상 깨어 기도하게 하시며 물러서지 말고 마귀를 대적하게 하옵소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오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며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우주보다 크시니 마귀가 결코 우리를 이기지 못하며 예수님과 우리 사이를 절대로 갈라놓지 못할 줄 믿나이다. 모든 나라는 하나님의 것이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와 능력도 하나님의 것이고 모든 영광도 아버지의 것이나이다. 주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온 마음과 뜻과 힘과 목숨을 다하여 크고 위대하신 이름을 찬양하오니 존귀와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주의 나라가 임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예수님의 재림을 사모하오니 만왕의 왕 주 예수님 속히 오셔서 하늘과 땅을 다스려 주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